네, 지금 로즈가 열심히 선풍기 조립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추석 연휴 동안 저희는 마닐라에 가가지고 한 12일 동안 지내다 왔습니다. 다행히 이번에 손님들이 좀 많이 있으셔가지고 손님들 가이드 일정 때문에 아주 바쁘게 보냈는데, 그 와중에 부산의 제 지인이죠, 광미선 씨가 오셔가지고 그분이 저희 집들이 선물을 못했다 그래가지고 이 선풍기를 큰 거를 사주셨습니다. 이게 야외 선풍기인데 이 바깥에 틀어놓으면 아주 좋거든요. 평소에도 로즈가 이거 너무너무 사고 싶어 했는데 지금 사가지고 와가지고 지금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조립 담당은 로즈가 다 합니다. 저는 옆에서 보조만 합니다. 네, 다시 한번 미선 씨에게 이 좋은 선풍기 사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잘 사용하겠습니다. 네, 지금 다 조립하고 난 다음에 한번 또 시험 작동을 해봐야 되겠죠. 네, 선풍기 조립을 마치고 좀 시운전에 들어갔는데 아주 정말 좋네요, 진짜. 맨날 저희가 작은 선풍기 가지고 <laughs> 싸웠었는데 이제 큰 선풍기 가지고서 아주 식구들이 편안하게 여기서 밥을 먹고 또 놀 수 있게 생겼습니다. 아이고, 잘 됐습니다. 예.
Only thank you. Satisfied. 1 hour assemble. <laughs> 1 hour assemble, 30 minutes fighting.
<laughs> 저희가 이거 조립하면서 그냥 막 싸웠거든요.
Almost separate because of the electric fan. <laughs>
<laughs> 정말 좋습니다. 시원하고.
Thank you.
네, 저희가 오늘 시골 오는 길에 길가에서 알리망오라는 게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게를 사와가지고 지금 로즈가 지금 요리를 했습니다.
Ganyan kabit yung singit.
이걸로 점심을 먹는데 특히 이 게는 우리 로즈 동생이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최고의 반찬이라고 합니다. 저희들은 닭으로 점심을 해결합니다. 저희가 마닐라에 있을 동안은 가이드 일정 하느라고 로즈가 요리를 거의 못했죠. 시골집에 와가지고 오늘 저녁은 샤브샤브랍니다. 이거 한국 슈퍼에서 이거 샤브샤브 마라 소스를 팔거든요. 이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야채하고 고기하고 사가지고 샤브샤브를 만들려고 로즈가 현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추석 연휴 동안 저희가 특별한 가족 손님을 모시고 가이드를 해드렸는데 이분들은 사돈간에 같이 오셨습니다. 참 쉽지 않은 아마 그런 관계인 것 같은데 여행까지 같이 오셔가지고 지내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더군다나 이 바깥 사돈끼리는 아주 서로 소주 한 잔씩 기울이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지내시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너무 보기가 좋아가지고 가이드하는 저희들도 아주 기분 좋게 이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네, 드디어 샤브샤브 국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건 아니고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것 같다가 이거를 잘 활용하면 되는데, 요 마라 샤브샤브 소스가 아주 맛이 좋습니다. 저는 이 샤브샤브에 이 땅콩 소스를 좋아해 가지고 요 스키피 땅콩 크림으로 해가지고 소스를 만들어 먹습니다. 네, 샤브샤브 야채가 준비가 됐습니다. 여러 가지 준비했네요. 청경채, 배추, 그리고 어묵, 파, 옥수수, 네, 그리고 버섯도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아, 맛있겠습니다. 네, 이제는 샤브샤브의 메인 재료죠. 우삼겹살. 이 강슈퍼에 가게 되면 500g에 320페소에 파는데 요거 사가지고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식구들이 좋아하는 새우도 사왔습니다. 네, 야외 샤브샤브가 준비가 다 됐습니다. 네, 아주 푸짐하게 로즈가 준비를 잘 했습니다. 오늘 로즈가 준비한 소스는 이 피넛 소스하고 간장 소스입니다. 네, 이제 로즈표 샤브샤브가 시작이 됩니다. 네, 준비한 거 지금 잔뜩 지금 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용물이 많으니까 끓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요. 네. 우리 조카들도 한국 음식을 이제 자주 먹어가지고 아주 잘 먹는데 오늘은 조금 매운 것 같습니다. <laughs> 계속 물을 들이키네. <laughs> 식구들이 맛있게 잘 먹으니까 아주 좋습니다. 네, 어른들 편안하게 밥 먹으라고 이놈이 아주 그냥 해먹에서 잠을 잘 자고 있습니다. 덕분에 아주 어른들이 편안하게 밥을 먹고 있네요. 네, 깊어가는 저녁 샤브샤브와 함께 식구들 모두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네. 간만에 집에서 해 먹으니까 정말 맛있습니다. 네. 랄라, are you satisfied? <laughs> 네, 저희들은 시골에서 하룻밤을 자고 다시 마닐라에 와가지고 3박 4일간 또 손님이 있어서 손님 가이드를 해드리고 오늘이 3박 4일의 마지막 날입니다. 여기는 올티가스에 있는 마르코 폴로라는 호텔인데요. 떠나기 전에 손님들이 저희를 아침 식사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지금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침 식사를 처음 해보는데 그냥 그런대로 그냥 먹을만 하네요. 사실 특급 호텔의 아침 조식은 거의 다 비슷하죠, 메뉴가. 네. 제가 또 3박 4일 동안 아주 특별한 경험을 했고 추억에 남는 가이드 일정이었습니다. 사실 이런 가이드 일정 같은 경우는 손님들의 프라이버시 때문에 제가 영상에 담지를 못하는데 오늘 마지막 날 이렇게 식당에서 마지막 모습을 영상에 담아 가지고 또 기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로즈가 바빠가지고 김치를 못 담굽니다. 그래서 여기 마카파갈에 있는 진마트에 와가지고 열무김치를 사 먹어봤는데 열무김치가 맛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도 열무김치를 하나 살려고 합니다. 재고가 있나 모르겠네. 예. 있습니다. 여기 1kg에 이게 300페소 하는 열무김치입니다.
Miss, is it 1 kilo?
500 grams, sir.
500 gram? 1kg인 줄 알았더니 500g이네요. How much is that?
300 pesos.
300 pesos? 오, 비싸군요. 예. 네, 지금 제 앞에 아주 특별한 먹거리가 있습니다. 요거는 어리굴젓, 요거는 멍게젓, 요거는 가자미 식혜입니다. 참 이거 마닐라에서 먹기 힘든 걸 갖다가 지인이 마닐라 오시면서 이거를 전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이렇게 바리바리에 싸가지고 그런 정성에 진짜 제가 감동을 먹습니다. 네. 요거 이제 젓가락 넣어가지고 먹으면 안 되니까 조금씩 먹을 만큼 덜어가지고서 또 오늘 저녁 반찬으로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어리굴젓, 네. 요거는 멍게젓. 제가 마닐라 살면서 멍게젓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습니다, 진짜. 네, 요거는 가자미 식혜. 예. 제가 이게 만드는 방법은 잘 모르겠는데, 예전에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서초동에 사무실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순댓국집에 가게 되면 이 가자미 식혜를 줬었거든요. 근데 가자미는 아닌 것 같고, 이 오리지널 가자미로 만든 것을 이렇게 갖고 와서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이게 바로 가자미 식혜입니다. 네. 이 세 가지 젓갈이 있으니까 그냥 밥만 있으면은 또 며칠 동안은 반찬 걱정 없이 아주 잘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오늘은 가족 손님들을 모시고 팍상한 폭포를 왔는데 이렇게 사람이 없는 건 처음 봤습니다. 아마 추석 끝나고 관광객들이 현저히 줄어가지고 이게 손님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온 이곳이 저희들만 있습니다. 예, 제가 오늘 가족 손님들 모시고 왔는데 아쉽게도 또 메인 폭포까지는 가지를 못하고 중간 폭포만 갔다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또 이런 경우도 처음입니다. 팍상한 폭포 관광 코스 중에는 세 군데의 폭포가 있는데 그날 그날의 강수량에 따라서 아마 시청에서 어디까지 가라고 정해주는데 오늘은 타버나쿨로, 예, 여기까지만 간다랍니다. 아침까지만 하더라도 퍼스트 폴에 갈 수 있다 그래가지고 그나마 조금 기대를 했는데 와서 도착해서 보니까 강수량이 많아져 가지고 여기밖에 못 간다 그러네요. 정말 아쉬운 팍상한 폭포 관광 일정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팍상한 폭포 관광에 약간 좀 시원찮아 가지고 여기 지금 관광지는 아니지만은 제가 예전에 2018년도에 세계 테마기행 촬영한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트롤리라고 부르는데 여기 관광지는 아닙니다. 그냥 현지 사람들의 교통수단인데 다행히 길에 주차할 데가 있어 가지고 로즈는 차에 있고 제가 우리 가족들 모시고서 이거 한번 체험을 해드리려고 구경을 갑니다. <laughs> 예, 한번 가보시죠. 예.
이것을 2018년도에 EBS 세계테마기행 촬영을 할 때 제가 여기를 개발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PD한테 소개를 시켜드렸더니 아주 좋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촬영을 했던 기억이 또 나네요. 예, 참 세월 빠릅니다. 네, 오늘은 마닐라 일정을 마치고 다시 이제 시골집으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제가 올라가기 전에 항상 들리는 곳이 있죠. 여기 정육점에 와가지고 저희가 또 며칠 동안 먹을 고기를 또 준비를 합니다. 저희가 정육점은 다른 데는 안 가고요. 항상 이곳만 오거든요. 여기 단골로 다니게 되면은 좋은 품질의 고기를 적당한 가격에 살 수 있어 가지고 항상 이곳만 지금 다니고 있는데, 오늘 로즈가 닭고기를 위주로 좀 사네요. 네. 제가 닭날개 구이 좋아하는데 닭날개가 지금 없다 그러네요. 아쉽습니다. 네, 저희 시골집에 급식해주는 강아지용 닭뼈도 좀 샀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로즈표 프라이드 치킨. 네, 로즈가 이거 졸리비나 KFC보다 닭을 더 맛있게 튀기거든요. 닭을 좀 삽니다. 오늘은 아쉽게 감자탕용 등뼈를 팔질 않네요. 아쉽습니다. 여기 오늘 새로운 제도가 생겼네요. 여기 시니어 시티즌 노약자들은 5% 할인을 해준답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이 아침 8시인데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길거리에서 따오를 파네요. 한국의 순두부죠. 그러니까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 20페소짜리 사가지고서 올라가면서 하나 아침 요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 순두부가 한국 슈퍼에서 파는 순두부보다 좀 많이 비쌉니다. 요거 조금밖에 안 되는데 요게 20페소를 받거든요. 네. 한국 순두부가 이보다 훨씬 많은 양인데 한 50페소, 60페소 되는 것 같은데, 그거 보면은 이것도 싼 음식은 아닙니다. 오늘 시골집에서 첫 저녁 식사는 불닭볶음면을 합니다. 이번 일정 동안 지인께서 한국에서 이 불닭볶음면을 여러 가지를 많이 싸주셨거든요. 그 중에서 저희가 안 먹어본 요 로제 불닭볶음면에다가 헝가리안 소세지를 갖다가 얹어가지고 로즈가 만들었습니다. 요새 이것이 필리핀에서 아주 유행한다고 그러는데 과연 어떤 맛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여기에다 또 비비고 그 김까지 해가지고 같이 먹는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오늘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닭볶음면을 이렇게 먹는다 그러네요. 요 김을 싸가지고 <laughs> 먹으면 과연 무슨 맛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뭐 특별한 맛은 아닌데요. 그냥 먹으면 합니다. 네, 이 로제 불닭볶음면은 맛있네요. 어우, 매콤하니 아주 딱 좋습니다.
와, 이거 의외로 불닭볶음면하고 소세지가 잘 어울립니다. 예. 오늘 맛있게 저녁 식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밖에는 태풍이 지나가고 있는데 바람은 세게 안 불어가지고 그냥 비만 조금 내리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시골집에서 며칠 동안 푹 쉬다가 마닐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